여러분, 이것이 보이는 사람은 여러분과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물건끼리의 궁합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네, 오늘은 사람 사이의 궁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운은 사람으로부터 옵니다. 그리고 몰락 역시도 사람으로부터 생기게 됩니다. 네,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내 행복과 번영을 누리는데 반하여 자신과 맞지 않는 사람을 곁에 두면 반드시 큰 몰락을 겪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은 여러분과 맞는 사람, 맞지 않는 사람, 또 운과 복을 줄 사람, 불행과 파멸을 줄 사람을 구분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여 오늘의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반드시 이 원칙은 지키시면서 사람을 만나시도록 하세요. 첫 번째로, 불쾌한 체향이 나는 사람은 무조건 피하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사람에게는 누구나 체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체향이 좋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고 또 왠지 모르게 이 체향이 불쾌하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네, 이는 여러분의 기운과 맞느냐 맞지 않느냐에 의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분명 만나시는 분들 중에 불쾌한 체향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럴 때는 가능한 거리를 두는 것이 제일이에요. 그 사람은 여러분의 기운을 살아나지 못하도록 만들 사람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같이 있으면 왠지 모르게 불편한 사람은 피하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과 맞지 않는 사람에게서는 거부감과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네, 왠지 모르게 다가가기 싫고 만나면 부담감이 느껴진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과 맞지 않는 사람이니 그 사람에게는 사생활에 관해 말하지 마시고 또 가능한 깊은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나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이야기를 해준다는 것은 이미 그 사람의 기운과 나의 기운이 통화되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아니, 최소한 극하는 기운은 아니기에 마음이 통하는 것이며 또한 좋은 소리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아마 이런 경험들 많으실 거예요. 아마 똑같은 자식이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해도 누군가는 취직 잘했네, 참 잘됐네 라는 소리가 나오는 반면 누군가에게는 취직하는 것이 뭐가 중요해, 앞으로 잘하는 것이 중요하지 라는 식의 약간 삐딱한 소리가 나오는 경험 말입니다. 네, 이는 바로 그 사람에 대한 반감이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예요. 나에게 뭔가 즐거운 일이 있을 때 환하게 웃어줄 수 있는 사람은 나에게 반감이 없다는 이야기이니 이런 사람은 언제고 나에게 도움이 될 사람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할 사람은 언제고 나를 비난할 사람이니 이런 사람과는 항상 일정 부분 거리를 두시는 것이 현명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만나고 나면 왠지 모르게 좋지 않은 일들이 항상 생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각자마다 다 다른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하여 나와 잘 맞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이 기운이 서로 융합하여 시너지 현상이 생기는 것이고, 또 나와 안 맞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링겔만 효과라는 것이 생기게 되는데, 이를 쉽게 설명을 드리면 1 더하기 1이 2가 되는 것이 보통이지만 1 더하기 1이 3이 되기도 하고 4가 되기도 하는 사람이 있으며, 1 더하기 1이 0이 되기도 하고 마이너스가 되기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만나도 좋고 만나지 않아도 좋은 사람, 두 번째 사람은 무조건 자주 만나고 곁에 반드시 두어야 할 사람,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 절대 곁에 두면 안 되는 사람인 거예요. 네, 세 번째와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반드시 좋지 않은 일이 생기게 되고, 또 만나고 나서도 반드시 후회하는 일이 생겨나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필요 이상으로 갑자기 다가오는 사람은 항상 조심하세요. 여러분, 좋은 인연은 순리적으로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네, 절대 한순간에 굉장한 인연이 만들어지는 경우는 없으며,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끝이 좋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니, 오히려 불행의 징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네, 현대 사회가 과거와 달리 아주 복잡한 사회이기에 앞에서는 달콤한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주 많다는 것이죠. 하여 과거 우리 조상님들은 이를 빗대 화강동진이라는 말씀도 하셨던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말투나 행동이 함부로인 사람은 무조건 피하세요. 여러분, 말과 행동에 조심성이 없는 사람은 상대에 대한 존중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언제이고 타인이 아닌 여러분에게도 존중이 없는 행동을 할 사람인 거예요. 네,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은 바로 상대에 대한 존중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간혹 나에게 잘해준다고 타인에 대해 욕설을 하고 또 타인을 쉽게 대하는 사람을 좋게 평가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라고 하였습니다. 항상 한마디의 말에서도 향기가 나는 사람을 곁에 두시려고 하세요. 네, 말에서 악취가 나는 사람을 곁에 두게 되면 언제고 반드시 여러분의 말에서도 악취가 나게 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일곱 번째로 모든 것을 돈과 연관시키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현대사회는 모든 것을 돈과 연관시키려는 성향이 아주 강합니다. 네, 돈만 많으면 모든 것이 다 용서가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돈만이 제일이라고 외치는 사람은 그 돈을 위해 수많은 사람을 희생시키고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언젠가는 여러분도 그 사람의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무엇이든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신의 일을 좋아하고 자신의 일을 통해 성공을 얻은 사람들은 사람을 이용하려는 성향이 상대적으로 아주 적다는 것이죠. 네, 돈을 통해 만들어진 관계는 절대 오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 무조건 비관적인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은 전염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금묵자흑이라는 말씀도 하셨던 것이고 유유상종이라는 말씀도 하셨던 거예요. 네, 비관적인 사람은 주변의 사람들도 모두 그렇게 만들어버리기에 절대 가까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 제게 행복한 부자가 되는 한 가지의 길이 무엇인지고 물으신다면 저는 주저없이 말하겠습니다. 네, 그러한 사람을 곁에 두고 그 사람을 따라하라고 말입니다. 사람은 무조건 어울리는 사람과 닮아가게 마련인 거예요. 항상 긍정의 말을 하는 사람, 에너지와 활력이 넘치는 사람을 가까이 하려 하십시오. 한마디의 말도 에이 안돼, 할 수 없어 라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보다 한번 해보자, 재밌겠네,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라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과 어울리려고 하십시오. 분명 어느 순간 여러분은 뭔가를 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운과 복을 끌고 올 것이고 말이죠. 아홉 번째로 무조건 가정이 화목한 사람과 어울리려고 하십시오. 여러분, 사람을 볼 줄 모르겠거든 무조건 그 사람의 가정을 보십시오. 그 사람의 가정에 화목이 있고 행복이 있으면 최소한 그 사람은 절대 여러분에게 해를 줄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정이 불하고 온전치 못하다면 정말 웬만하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누구는 그 사람은 아무런 잘못이 없어 라고 말도 하겠지만 여러분, 손뼉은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니, 최소한 뭔가 부족하기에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네, 운은 화목에서 온다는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은 나만 살피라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볼 때는 이를 가장 우선적으로 보라는 지혜이기도 한 것입니다. 열 번째로 눈에 흰자가 많은 사람은 누구라도 무조건 피하십시오. 여러분, 기본적으로 안 될 사람이 있으며 남에게 해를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바로 뱀의 눈을 가진 사람이며 이리의 눈을 가진 사람이에요. 네, 이런 사람은 무조건 눈동자의 아래 위에 흰자가 많이 보이고 있으니 이거 꼭 알아두세요. 맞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반드시 해야 하는 운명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